자, 이번에 우리가 학습할 개념은 뿔의 부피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뿔의 겉넓이를 구했는데 뿔의 부피도 우리가 기둥의 부피와 마찬가지로 넓이에 비해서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1번 뿔의 기둥과 뿔과 기둥의 부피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자, 밑면과 높이가 같은 두 기둥과 뿔에 대해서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기둥, 이렇게 사각 기둥이 있고요. 밑면이 똑같은 뿔을 이렇게 뒤집어서 세워놓은 거죠. 그러니까 그릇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파란색으로 채워놨더니 이렇게 우리가 이 사각뿔 모양의 그릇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놓은 게 첫 번째 그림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 사각뿔에 있는 물을 원래 있던 이 직육면체 사각 기둥에다가 부어봤더니 물이 딱 얼마만큼 차오더라? 그 높이의 3분의 1만큼 차오르더라. 아, 그러면 그 말은 이 사각뿔의 부피가 여기 있는 이 사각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원뿔도 마찬가지로 밑면의 모양이 똑같은 원뿔과 원기둥을 그 원뿔을 이렇게 거꾸로 세워놓은 거예요. 원뿔 모양에 그릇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원뿔을 물을 쫙 채워서 부어놓은 게 이제 이 그림이 되겠고요. 원뿔을 꺼낸 다음에 다시 원기둥에다가 원뿔 안에 있는 물을 담아봤더니 마찬가지로 사각기둥일 때와 마찬가지로 딱 높이가 3분의 1만큼 물이 차오르더라. 아, 그러니까 원뿔의 부피도 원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과학 시간에 아마 실습으로 확인을 해 보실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실습으로 확인하지 않고 이걸 정확하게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올라가서 정적분이라는 단원에서 하게 됩니다. 아직은 굉장히 먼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과학적인 실험에 의한 증명법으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모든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에요. 근데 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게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죠. 그래서 모든 뿔의 부피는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이다. 그리고 여기는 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는 뭐에 해당된다? 그 뿔이랑 밑면이 똑같은 기둥의 부피가 되는 거죠. 기둥의 부피. 그래서 우리는 아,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구나 라는 걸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원뿔의 부피를 구하죠. 뿔이네. 부피네. V는 하고 시작합니다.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인데 밑면이 지금 반지름 4짜리 원입니다. 그럼 그러한 원의 넓이는 반지름 제곱 파이가 되겠고요. 곱하기 높이. 아, 이거 선생님이요. 문제를 잘못 만들었어요. 미안해요. 여기는 10을 여기로 옮길게요. 선생님이 그림을 조금 잘못된 걸 갖다 썼네. 여기가 10인 거예요. 네, 요렇게. 그래서 네, 높이가 10이 되겠고요. 곱하기 3분의 1 요렇게 돼서요. 네, 3분의 40파이 단위는 부피니까 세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3분의 40이 아니라 선생님이 높이가 지금 이상하게 나와서 급당황을 했네요. 미안합니다. 여기 16이고 거기다 10을 곱하는 거니까 160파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요, 네, 뿔의 부피를 개념을 확인해 봤습니다. 이 뿔의 부피 여러분들 잊지 맙시다. 다 요건 어차피 이제 실습에 의한 확인이다라는 정도예요. 증명은 아니죠. 수학에서 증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는 아니에요. 이제 과학적인 실험에 의한 확인이다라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든 뿔의 부피는 네, 요런 거죠. 요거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즉 밑면이 동일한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뿔의 부피를 구하는 기초유형 문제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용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자, 모든 뿔의 부피는 뭐다? 밑넓이, 밑면의 넓이가 되겠죠. 밑넓이 곱하기 그 뿔의 높이, 높이가 글자가 좀 이상하다. 곱하기 3분의 1이다. 이런 걸 잊지 맙시다. 자, 그럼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각 뿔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부피니까 V는 하고 시작하면 되겠죠. V는 부피를 나타내는 볼륨의 약자입니다. 선생님이 영어를 잘하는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학에서 이렇게 그 뜻을 의미하는 영어를 기호처럼 사용하는 경우는 많아요. 겉넓이는 S라고 표현하고 부피는 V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밑면은 지금 네, 가로 세로가 각각 4하고 5인 네, 직사각형이 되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밑넓이가 되고요. 거기다 뿔의 높이 6을 곱하고요. 3분의 1을 잊지 맙시다. 그러면 곱하게 되면 약분 먼저 하고요. 답은 40. 단위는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건 삼각뿔이죠. 밑면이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부피를 구해보게 되면 부피 V는 자, 이 밑면은 밑변의 길이가 6, 높이가 4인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잊지 마시고요. 이게 밑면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밑넓이 곱하기 뿔의 높이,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5cm가 되겠고요. 뿔의 부피 잊지 말아야 할 3분의 1 잊지 말고요. 3, 2, 6 약분하고 나면 남아있는 게 4, 5, 20, 단위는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문제 한번 해보죠. 자, 숫자만 다르고 완전히 똑같은 문제가 나왔죠? 빠르게 구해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부피는 밑넓이가 6 곱하기 6이고 높이가 7이고 뿔이니까 3분의 1 잊지 마시고요. 약분 먼저 합니다. 이렇게 약분되고 6이 12에 7을 곱하기 때문에 84, 단위는 세제곱센티미터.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항상 확인하는 문제는 답풀이를 조금 빨리 나갈 건데요. 그래서 선생님 풀이가 너무 빨라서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왼쪽에 똑같은 문제, 모양이 똑같은 문제 풀이가 있기 때문에 다시 돌려서 들어보고 완벽하게 이해가면 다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사실 굉장히 좋은 거죠. 선생님 때는요, 뭐 인강 그런 거 없었어요. 모르면 계속 선생님 찾아가서 물어봤어야 됐습니다. 그죠? 그럼 나중에 막 선생님 막 짜증낸다고. 그지? 왜, 너 몇 번이나 알려줬는데 왜 이해를 못해? 막 그러면서 막 짜증낸단 말이야. 그지? 물론, 예, 선생님은 짜증은 내지는 않지만, 여러분 질문한다고 짜증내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얼마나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에서 공부하는지 감사해야 돼요. 더군다나 여러분들은 수학의 양도 선생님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렇죠? 수학이 여러분들은 지금은 아, 왜 이렇게 수학이 어렵고 힘든 과목이야 라고 하겠지만 옛날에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 공부할 때보단 굉장히 쉬운 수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공부합시다. 언제 또 다시 어려워질지 몰라요. 우리나라 교육과정이 워낙에 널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자, 잔소리 그만하고 옆에 문제 부피 구합니다. 자, 밑면은 자, 밑변의 길이가 5, 높이가 2인 삼각형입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잊지 마시고요. 자, 뿔의 높이를 이제 구합니다. 4가 되겠고요. 뿔이니까 3분의 1 잊지 마시고요. 자, 2 1은 2 1은 없어지고요. 3은 더 이상 약분되지 않기 때문에 분모 3을 쓰고 남아있는 숫자를 곱해서 분자에 써주고 단위를 잊지 말고 이렇게 해서 부피를 구하면 정답입니다. 자, 이번엔 원뿔의 부피를 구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 핵심 개념 확인해 볼게요. 모든 뿔의 부피는 밑넓이, 뿔의 밑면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이다. 자, 다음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셔. 원뿔이네요. 어쨌든 뿔이니까 부피는 하고 쓰고 시작하고요. 밑넓이가 오는데 밑면이 반지름 7짜리 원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의 제곱 파이 곱하기 원뿔의 높이 쓰고 뿔의 부피는 뒤에다 곱하기 3분의 1 잊지 말자. 그럼 7, 7에 49고요. 이렇게 약분하면 3이고 그럼 49 곱하기 3을 쓰면 되겠죠. 147. 파이 빠뜨리면 안 되고요. 자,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자, 옆에 오른쪽 문제 한번 해볼까요? 자, 빨리 구합니다. 선생님. 잘 보세요. 첫 번째 원뿔의 부피는 밑넓이는 반지름 6짜리 원이니까 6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 8 곱하기 3분의 1. 자, 6의 제곱이 36이에요. 이렇게 약분하면 12가 되고요. 숫자끼리 먼저 곱합니다. 96까지만 쓰고 파이를 잘 갖다 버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원뿔의 겉넓이나 부피를 구하는데 파이가 없으면 그건 100% 정답이 아니니까 꼭 파이가 잘 썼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오른쪽 문제 봅니다. 자, 밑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지름을 알려줬어요. 지름이 10이면 반지름은 5겠죠. 그래서 밑넓이는 반지름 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 9, 그 다음에 뿔의 부피 3분의 1 잊지 맙시다. 이 5, 25고요. 이렇게 약분하면 3이죠. 그래서 25 곱하기 3을 바로 계산하면 75, 단위는 파이가 되겠습니다. 어허, 선생님처럼 단위를 안 쓰면 안 되겠네요. 세제곱 센티미터.